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생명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찬양으로 또 말씀으로 하나님께 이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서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존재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아주 의미 있는 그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께 구합니다. 이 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이루어가 주시옵소서. 은혜를 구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백오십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백오십일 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아모스 오 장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서 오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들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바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추측하건대 아모스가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것 같습니다. 이 무리 저 무리를 찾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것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아모스서를 계속 나누고 있지만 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반복되는 것 같지만 같은 내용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아마도 이 아모스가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그 대상이 달랐음을 우리가 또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뭐 통신이 어, 통신시설이 존재하지도 않던 시대이기 때문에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이 말이 전해지려면 직접 누군가가 말을 이렇게 옮겨야 했는데 어, 아모스가 그렇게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복음에 대해서 반복해서 전했던 것, 이 동네 저 동네 돌아다니면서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 있는 자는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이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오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애가로 그 지은 말을 들으라 말씀합니다. 오 장 앞부분에도 보시면 소제목에 애가라고 어, 표현되어져 있는데 애가 슬픈 노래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냥 단순히 슬픈 정도의 노래가 아니라 이 장송곡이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애도하는 노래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곧 죽음을 맞이할 상황이기에 지금 아모스가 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장송곡, 애가가 되는 것이다 라고 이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나님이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들에게 이렇게 애가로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하여 말씀하셨는가? 왜 그들에게 장송곡이라 여겨, 여기는 이 노래로 너희들이 받아들여라 라고 전했는가? 이 절의 말씀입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우며 일으킬 자가 없으리로다 라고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주 슬픈 일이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순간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고통의 순간일까 생각해 보면 일반적으로 처녀는 이 결혼에 대한 이 소망이 있는 것이 보통입니다. 결혼하여서 이 아이를 낳고 가정을 이루는 소망이 있는 것이 처녀의 그 마음의 보통의 마음입니다. 당시에 그 보편적인 여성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결혼하지 않은 처녀들의 생각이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들이 마음에 품었던 것, 소망하는 것, 생명을 낳고 가정을 이루는 것에 어, 그 처녀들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처녀들이 그런 소망을 이루기 전에 처녀들이 엎드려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처녀의 이스라엘의 나라를 비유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나라를 그렇게 처녀에 비유한 것인데 결국에는 결혼하지 못하여서 아이를 잉태하지 못하는 그 상태에 이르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소망이 사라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망이 사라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연속된 하나님으로 인해서 생명의 일들이 계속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일어나야 되는데 그것이 일어나지 않게 되는 그들의 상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쇠퇴하는 것을 또 삼 절에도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행군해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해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규모가 축소되는 것, 그들의 군대 행군했던 군, 군대들의 규모가 축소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스스로 당당하게 앞세웠던 행군하던 것이 점점 축소되고 사라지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런 일들이 누구 가운데 일어나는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벌어지게 될 것이고 벌어지고 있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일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심판에 어, 임박함을 지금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로 인해서 이 생명의 연장이 끊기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들이 의지했던 것에 그 수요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에 그들이 의지했던 것들이 소멸되어지는 것을 지금 그들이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소망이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무시무시한 이 심판을 말씀하시면서도 그런 그들에게 또 하나님은 살 방법, 방법을 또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또 그 악한 심판이 임박한 하나님의 공의로서 심판이 임하는 것이 당연한데 그런 가운데서도 살 방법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살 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십니다. 또 오 절을 보시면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베델, 길갈, 브엘세바 다 어떤 곳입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의 현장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이고 하나님과 약속이 있었던 장소입니다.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우물을, 우물에서 양보하고 화해해서 또 하나님의 약속을 얻고 하나님께 복을 얻었던 그 장소가 됩니다. 그런데 그 장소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있었던 과거 하나님 백성의 그 장소가, 장소를 상징적으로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장소들이 이제 어떻게 되어지는가? 비참한 장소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그 장소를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비참한 장소로 만들 것이니까 너희들 제대로 살, 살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고 싶으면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만났던 그 베델, 베델이 엘을 이 하나님이고 벳이 그 어, 집이란 뜻, 하나님의 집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집이 그 죄악으로 물들어서 하나님께서 그, 그곳을 심판하시겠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 그 올바른 관계, 정의가 하나도 드러나지 않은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정의를, 하나님의 정의를 어떻게 보면 밥 말아 먹었던 자들을 향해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라고 이렇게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당신의 존재가 어떤 분인지를 계속해서 또 말씀하십니다. 나를 찾으면 살리게 하시는 분이라고도 알려주셨고, 또 팔 절을 보시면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가 누군지를 나타내는데 여기서 묘성, 이 황소 자리를 말합니다. 그 별자리를 말하는 것이고, 또 삼성, 이 오리온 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 별의 자리, 당시에는 그들이 이 점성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별자리로 내일을 예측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황소 자리, 오리온 자리, 그 별들의 자리라고 어, 별들이 이렇게 있는 존재하는데, 그 별들이 거기에 그렇게 그 자리처럼 너희들이 자리라고 표현하는 것들, 그렇게 위치한 게 한 이가 누구인지를 아냐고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묘성과 삼성, 누가 그렇게 그 위치에 있게 했냐? 바로 나 여호와가 그렇게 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라는 말씀이 있는데, 결국 하나님이 낮과 밤을 주관한다는 것입니다. 그 주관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결국 해달별, 광명제를, 광명체들을 통하여서 이 시간을 주관하시는 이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 여기 육지에 비가 오는 건 바닷물이 어, 태양의 그 열기에 데펴져서 수증기가 되어서 육지로 비가 되어 떨어지는 것이 이 하나님, 이 세상의 어, 자연의 섭리입니다. 이 자연의 섭리, 누가 이렇게 하고 있는가? 이것을 누가 주관하고 있는가? 누가 이렇게 만들었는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섭리대로 그렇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그 별, 달, 해를 신으로 여겨서 그것을 점성술로 사용해서 예측하는 일들을 하고 있다는 그 안타까운 일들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들이 살 방법을 알려주겠는데 너희가 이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찾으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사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 그렇게 하라. 지금 계속 하나님은 살 방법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창조주를 하나, 창조주 하나님을 찾는 것이 너희들이 사는 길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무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보면 스스로 이 죽음의 길을 선택해서 가고 있다고 안타까워하시며 그 애가 장송곡으로 슬픈 노래로 하나님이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정직을 말하는 자를 싫어한다고 너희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고 십 절에 말씀하고 있고, 또 십일 절에는 힘없는 자를 밟고 부당한 세를 거두고 있다고 말합니다. 힘있고 가진 자들, 기득권들이 이렇게 하고 있다는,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했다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렇게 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허물이 아주 많다, 또 죄악이 아주 무겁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때엔 또 지혜자가 잠잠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지혜자, 스스로 지혜자라고 하는 자들이 이럴 때는 또 조용히 입 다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만큼 악한 때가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들 살고 싶으면 무엇을 구해야 되는가? 어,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구해야 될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 선이라는 것, 바로 하나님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존재를 찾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그 속성을 구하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살 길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 길로 가지 않고 허물과 죄악이 허다한 곳으로 너희들이 계속 가게 되면 너희들의 삶에 뭐만 남을 것인가? 그 슬픔, 울음만 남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그 슬픔을 말합니다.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그 우는 가운데 하나님이 지나가는 일들, 심판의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이 정말 이제 죽어도 안 듣는, 이 말을 죽어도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또 오늘 비꼬듯이, 하나님이 비꼬듯이 아주 이들에게, 죄악된 자들에게 비참한 말투로 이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저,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라고 하나님이 이 죄악된 돌이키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비판하고 아주 비참한 말투로 너희들이 그 죄악의 상태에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과 분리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없는 그 삶을 살고 와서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또 신랄하게 아주 오늘 또 비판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그들이 절기를 지켰다는 것입니다. 너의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성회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회와 절기 미워하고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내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헛된 예배, 어, 헛된 그 껍데기의 그 제사, 그 결과, 어, 그 잘못된 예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과 그 예배, 그 분리된 그들의 일치하지 않는 그들의 신앙생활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그로 인한 결과가 어떤지도 오늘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느냐? 너희가 너희 왕 식굿과 기윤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여기서 식굿과 기윤은 그들의 히브리어 원어 그대로 적은 것입니다. 그래서 토성을 그 지금 우리가 별 중에 토성을 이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별들의 그 우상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너희들이 짐으로 지고 가게 될 것이다. 너희가 드렸던 제물, 우상에게 드렸던 제물을 그대로 너희가 다 지을 것이다 라고 그 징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내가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 가게 하리라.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이라 불리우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라고 그들의 죄악된 삶의 그 징계를 이렇게 임할 것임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당신의 마음, 당신의 생각을 전하십니다. 백성들 보고 들으라고 했고 살 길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을 찾으라 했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가장 현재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 그 이십사 절에 말씀했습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라고 어, 늘상 흐르게, 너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의 삶 가운데 이것이 항상 있어야 함을 어, 말씀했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삶에서 이게 없었기 때문에 이들이 백날 예배를 드려도 소용이 없었던 것입니다. 예배가 왜 필요한가? 그들의 제사가 왜 필요한가? 결국에는 그 예배당 밖에서, 성전 밖에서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는 잠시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사 후에 돌아가서 사는 그들의 삶, 수많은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더 많은 그 수많은 시간 속에서 꼭 하나님의 말씀이 그 필요한 시간들에서 하나님의 말씀과는 그들이 정반대의 삶을 살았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줄이고 줄이면, 그 짜고 짜면 무엇이 남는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남는다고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 나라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사랑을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세요. 성경이 그것을 말하고 있어도, 예배에서 그것을 우리가 늘상 선포하여도, 또 우리가 늘상 찬양으로 고백하여도, 우리가 내 예배당을 나가서는 그 많은 시간 속에서는 죽어도 곧 죽어도 그 사랑은 간데 없고, 자기가 옳다 우리가 주장하는 우리의 삶들이 얼마나 많은지, 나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사랑을 상대에게 적용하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지 않는 우리의 삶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하나도 적용되지 않았던 그 시간들을 오늘 성경이 꼬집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고 동일하게 우리도 그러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어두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않는 우리의 그 어두운 영역들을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오늘 이 아모스서를 통해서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너희들이 너희들의 입맛에 맞게 신뢰하는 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대로 살 것인가? 하나님의 존재를 오늘 이렇게 찾으라고 했는데, 그렇게 살 길을 찾던지 아니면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을 너희들이 맞이할지, 그것은, 그것은 너희 선택의 몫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일상에 일상 가운데 있기를 항상 소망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대로 우리의 세상이 돌아가길 소망합니다. 누구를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그렇게 세상이 하나님의 섭리대로 돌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이것을 거스려고 하는, 거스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거스르지 말라고 오늘 아모스, 아모스의 말씀을 통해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우리 인간들 세상에 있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있도록 우리는 무엇이 필요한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압제당하는 자들이 있진 않은지, 학대당하는 자들이 있진 않은지, 우리가 더욱이 행하는 것, 누군가를 행하는 것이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학대이고 또 압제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뇌물을 받는 불의를 행하고 있진 않은지, 또 누군가를 억울하게 하고 있진 않은지, 책망하는 자를 우리가 미워하고 있진 않은지, 정직을 말하는 자를 싫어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깊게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분명하게 그 정의가 공의가 어떻게 흘러가야 되는지를 말씀하면서 이렇게 살 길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 보고 우리 함께 또 기도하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라고 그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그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또 살 길을 만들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그 하나님의 존재를 여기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존재를 여러분들이 오늘 기도 가운데 붙드시고 오늘 삶 가운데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나 여전히 죄악된 것을 추구할 때가 있습니다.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아닌 것들을 붙들 때 있습니다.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또 살 길로 선을 구하라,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존재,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존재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 처녀가 소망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처녀가 그 소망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생명을 잉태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이 창조, 재창조의 일들이 우리 공동체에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가 거하는 모든 곳에서 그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대로 살아가는 우리 우리 존재들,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 제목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는 기도 제목, 우리 전도를 위해서 어, 기도 부탁드립니다. 현장 전도와 또 관계 전도, 열린 십이 주 열린 전도를 위해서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언급하면서 잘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또 장기봉 집사님이 또 지금 그 치료의 과정을 겪고 있는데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잘 치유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진실된 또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한 가지 더 기억, 기도할 것은 우리 금토 주일에 있을 그 연합 기도회를 위해서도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리고, 오늘 광명지방회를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결국에는 또 살 길을 어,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그 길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적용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자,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 때문에 죄에 물들 때, 미혹될 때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역시나 여전히 신실하게 우리에게 살 길을 말씀하십니다. 선을 구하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찾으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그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 아모스 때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만났던 그 하나님을 구합니다. 그 동일한 창조주 하나님을 구합니다. 해달 별을 만드신, 이 세상을 만드신 그 창조주 하나님을 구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구할 때 우리가 온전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결핍이 풍성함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연약함이 온전케 되어지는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만남을 오늘 밤 가운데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